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로 칠 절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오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저는 오늘 아브라함의 복을 받읍시다 열 번째 말씀을 전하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시길 원하시면 큰 소리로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우리가 받고 싶어하는 모든 복의 종합체이고 정말 받고 싶어하는 복의 대명사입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려면 먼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믿음의 사람이 되었는지를 그의 일대기를 추적해 가면서 잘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났습니다. 그가 칠십오 년간 살아왔던 정든 고향 친척들 아버지 집을 떠나서 그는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가슴에 품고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지 못한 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갈 바를 모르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가 가는 길은 기화여초 만발한 꽃길이 아니었습니다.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위험한 땅에 가서 삶의 터전을 마련해야 했고 안정된 삶을 이룰 때까지 많은 땀을 흘려야 했고 수많은 위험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때로는 기근이 들어서 먹고 살 수가 없어서 큰 위기를 맞기도 했습니다. 한 번은 기근이 너무 심해서 견딜 수가 없어서 애굽에 내려갔다가 아내를 빼앗기는 큰 위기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조카가 전쟁에 포로로 잡혀갔을 때는 조카를 찾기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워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수많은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승리하게 되었고, 이런 경험을 하면서 하나님께 대한 그의 믿음은 점점 성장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범사에 복을 주시고 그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점점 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이가 많이 들고 아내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없게 되자 사라를 통해 후손을 주실 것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결국 그 약속을 놓쳐버리고 사라의 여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는 큰 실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아들을 주실 것을 분명히 약속하셨는데 오랫동안 아들이 없고 사라가 점점 아기를 낳을 가능성이 없어지자 그만 하나님의 약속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결국 사라의 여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는 큰 실수를 범하고 만 것이에요. 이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크게 실망하셨는지 무려 십삼 년 동안 침묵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가 되었을 때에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리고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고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될 것이며 여러 왕이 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엎드려 웃으며 속으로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생각하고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라가 낳을 아들의 이름까지 말씀하시고 그와 언약을 세우겠다고 하시자 드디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는 증거는 그가 할례를 시행했다는 걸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하나님께서는 천사들과 함께 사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처음에 아브라함은 사람인 줄만 알고 지나가는 나그네인 줄 알고 영접해서 극진히 대접을 했는데 하나님과 천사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아들을 낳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아 주셨습니다. 그랄 왕이 사라를 데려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랄 왕을 죽이겠다고 위협하셔서 사라를 다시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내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셔서 생리가 끊어져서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사라가 임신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시기, 그 때가 되어서 사라가 아들을 낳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의 이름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삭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삭, 웃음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낳을 아들을 이삭이라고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들을 낳기까지는 참된 웃음을 찾을 수가 없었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모든 복을 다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진짜 마음껏 웃을 수 있는, 마음의 모든 여한이 없이 완전히 만족할 수 있는 충만한 웃음의 이삭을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원수가, 원수 마귀가 아무리 훼방하고 환난 풍파가 몰아쳐도 믿음을 잃지 않고 그 약속을 굳게 붙잡고 나아가면 때가 되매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날마다 즐겨 읽으며 하나님의 약속을 찾아서 그 약속들을 믿음으로 받고 주야로 묵상하며 그 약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지만 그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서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어느 순간 믿게 되었을 때에 그때부터 그는 더 이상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그 약속을 붙잡고 그가 그토록 소원했던 아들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로마서 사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을 때 우리 삶 가운데 보통 쉽게 성취될 수 있는 그런 약속들은 우리가 쉽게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약속들은 우리가 받아들이기도 어렵고 받아들인 후에도 끊임없이 마귀가 그게 일어나겠느냐, 꿈 깨라 이렇게 자꾸 의심을 가져올 때 결국 이 믿음을 놓쳐버리고 의심에 잡혀서 그 약속을 잃어버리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믿은 후부터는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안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안 거예요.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드디어 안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믿음은 약해지지 않습니다. 언제 우리의 믿음이 약해집니까? 아무리 아무리 기도하며 기다렸어도 도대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점점 더 상황이 심각해질 때 우리의 믿음은 약해지고 믿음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언제든지 그의 약속을 성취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걸 믿고 믿음을 절대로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 이 역사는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도 똑같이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 나오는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죽으셨다가 우리를 또 의롭게 하시려고 부활하신 이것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신 것처럼 우리도 의롭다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일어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도 그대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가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들을 간절히 원하는 것을 아시면서도 빨리 주지 아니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아브라함이 믿음의 성숙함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일정 기간 연단을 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 때까지 오직 약속만을 주시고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기들의 힘과 노력으로는 도저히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상태가 될 때까지 기다리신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식을 낳을 수 있을 때에 자식이 생겨서 자식을 낳았다면 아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낳으려니까 낳았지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라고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그렇게 재촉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을 때에 드디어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력으로는, 그들의 힘만으로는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자식을 낳게 하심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그들이 믿은 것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기적을 먼저 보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여러분이요, 먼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심이 너무나도 명명백백하게 증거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시기 전에 상태가 나와 있는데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아무런 소망이 없는 절대 절망의 그런 상황에서 단 육 일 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마음껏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천지 만물을 창조해 내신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믿을 때 무엇인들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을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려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일하셔야만 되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으로 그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도록 하셨던 이런 역사를 오늘날 우리를 통해서도 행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틀림없이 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그것이 전혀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의 약속이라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데 있어 약속이 성취될 수 있는 상황이냐 그럴 수 없는 상황이냐 하는 것은 중요치가 않습니다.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때가 됐느냐, 우리에게 좋은 때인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좋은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성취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후에는 수시로 들어오는 모든 의심을 몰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그날까지 오직 약속만 부여잡고 믿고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필요한 것은 여러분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다 해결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 불변의 약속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면 절대로 삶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삶에 부족함이 있습니까? 이것도 모자라고 저것도 모자라고 그리고 해결될 기미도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지만 점점 더 힘겹고 어려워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막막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한번 방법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관심을 가지시고 힘을 쓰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대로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반드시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옛날에 평화시장에서 옷장사를 하시던 집사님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옷장사를 하는데 옷이 도대체 팔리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장사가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장사를 더 하려고 가끔씩 주일 성수도 빼먹고 소홀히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말씀 읽는 것도 소홀히 하고 기도하는 것도 소홀히 하고 전도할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그렇게 매어 달려서 옷을 팔려고 하는데 도대체 팔려야 팔죠. 옷이 안 팔리니까 재고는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그래서 아, 내가 시간의 일정 부분을 내서 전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장사하기도 바쁜데도 불구하고 시간을 내서 전도지를 가져가서 그 옷, 옷가게 앞에서 전도지를 돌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어느 날 일본에서 바이어가 찾아왔어요. 그 바이어가 그 집사님 그 가게에 와서는 그 재고로 쌓였던 것을 통째로 다 타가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가게가 숨이 트이고 그 뒤로부터 활성화되면서 가게가 잘 되었다는, 복을 받았다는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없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힘과 지혜와 노력으로만 허덕거리며 세상을 살지 말고 그렇게 해봤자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면 되는 일이 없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며 여러분의 할 일을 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의 할 일이 더 잘 되게 해주셔서 여러분이 머리가 되고 꼬리 되지 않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에, 들어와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도시에서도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질병이 있어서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오랫동안 낫지 않는 질병으로 점점 더 심해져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신 것은 우리의 질병을 대속하기 위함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예수님이 그냥 채찍에 맞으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질병을 청산하기 위해서, 우리의 질병을 대속하시기 위해서 채찍에 맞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의 대속을, 채찍에 맞으신 대속을 여러분이 강력하게 믿고 붙들고 여러분의 질병을 향해서 명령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대신 채찍에 맞았다. 질병아 떠나가라. 예수님이 내 질병을 대속하시기 위해서 채찍에 맞으셨다. 그러므로 질병은 떠나가라. 질병은 떠나가라. 명령하실 때에 그렇게 명령하면서 여러분이 그 믿음으로 줄기차게 나갈 때 여러분의 몸에 있는 모든 질병은 어느 순간에 다 사라져버리고 여러분은 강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왜냐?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그 약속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 이루어질 때까지 믿음으로 나아가고 나가면 반드시 이루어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우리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받았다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나서 아이고 뭐 응답이 오면 좋고 안 와도 뭐 어쩔 수 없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거는 비성경적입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을 우리가 폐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물론 우리가 정욕으로 쓰려고 탐욕으로 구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망가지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절대로 필요한 것, 이런 것은 여러분 기도한 후에는 받았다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반드시 성취되는 거예요. 바로 성취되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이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때를 알기 때문에 바로바로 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언제가 좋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정한 좋은 때가 있는 것입니다. 사라도 그 시기가 되어서 아들을 낳은 거예요. 시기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준 시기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때는 우리가 몰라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약속만 압니다. 그러므로 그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그 모든 약속이 우리 삶 가운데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삭이 태어난 후에 사라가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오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여러분, 사라의 생리가 끊어졌습니다. 세상에 어느 누가 사라가 자식을 낳아서 젖을 먹이겠는가 그렇게 생각했겠습니까? 아무도 아무도 그렇게 생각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과 사라의 그 한 맺힌 가슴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함께 웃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좋은 일이 있어도 웃을 수가 없어요. 아브라함과 사라의 그 집안에는 수백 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들을 낳지 못했기 때문에 좋은 일이 있어도 마음껏 웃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그 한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드디어 아들을 낳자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이제는 진짜 마음 놓고 웃을 것이라고 사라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도저히 꿈도 꿀 수 없는 일이 이루어졌다고 이제 마음껏 웃을 수 있는 이런 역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여러분의 믿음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끝까지 그 믿음을 붙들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이런 웃음 보따리가 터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응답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